이찬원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사랑을 받는 이찬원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그야말로 예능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소식인데요. 바로 이찬원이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별표 런닝맨 별표의 새로운 버전에 출연할 가능성이 크다는 소식입니다. 에스비에스와 디즈니 플러스가 손을 잡아 별표 런닝맨 별표의 새로운 버전, 별표 런닝맨, 뛰는 놈 위에 노는 놈 별표를 디즈니 플러스에서 독점 스트리밍하게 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새로운 버전은 기존 별표 런닝맨 별표과는 다른 신선한 변화를 예고하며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화제는 유재석을 포함한 기존 멤버들 중 일부가 이번 버전에는 출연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제작진은 이번 스핀오프에서 기존 출연진을 일부 교체하고 새로운 멤버들을 합류시켜 프로그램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멤버 중 한 명으로 이찬원이 거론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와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와 제작진은 이찬원의 예능감과 카리스마에 큰 관심을 보이며 그의 합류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소속사 측은 런닝맨에 출연하는 것은 이찬원에게 좋은 기회일 수 있지만 프로그램의 특성상 체력적인 요구와 위험한 게임 요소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현재 학업과 티비엔 스포츠 프로그램 별표 라켓보이즈 별표에 출연 중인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어 그의 건강과 일정이 중요한 고려 사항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이 별표 런닝맨 별표의 새로운 버전에 합류한다면 그의 예능감과 매력적인 무대 장악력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 분명합니다. 현재 이찬원의 출연 여부는 아직 최종 결정되지 않았지만 그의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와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출연이 확정된다면 별표 런닝맨, 뛰는 놈 위에 노는 놈 별표는 더욱 흥미진진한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이찬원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